안녕하세요. 오늘 개봉할 게임은 스카우트라는 카드 게임입니다. 오잉크 게임즈에서 최근에 신판을 출시했고요. 한글판으로 나왔습니다. 박스 일러스트는 이렇게 서커스 지붕 모양으로 돼 있고요. 측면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플레이 인원을 잠깐 살펴보면 두 명에서 다섯 명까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시간은 이십 분, 그 다음에 구 세 이상 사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. 전에 한글판으로도 한번 출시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팝콘 게임즈에서 이제 출시를 최근에 또 했고요. 그 전에는 아마 언더독 게임즈라는 곳에서 한글판을 처음으로 출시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긱 정보를 보면은 사 인 베스트 게임으로 나와 있기는 한데 뭐 두 명에서 다섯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거니까 굳이 그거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도 두루두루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되게 박스가 타이트하네요. 칼이, 칼집이 잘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. 네, 이쪽을 아직 개봉을 안 한 것 같고, 네, 다 된 것 같아요. 이 게임 회사 특징이죠. 딱 요만한 손바닥만한 카드 박스로 출시를 해서 안에 구성물이 꽉 채워져 있어요. 그 상자 안에. 이것도 비슷하게 돼 있을 것 같은데, 어, 타일이 펀칭이 다 돼 있네요. 룰북이 이렇게 들어있고요. 한 장짜리인데 이렇게 접지로 돼 있습니다. 뒷면은 이어서 룰 소개가 나와 있고요.
휴대성이 거의 극대화되어 있는 게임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자동차 토큰도 보이고요. 스카우트 앤 쇼라고 적혀 있네요. 뭐 이런 건 승점 토큰일 것 같아요. 오 점짜리, 뭐 마이너스 뒤집으면 이 점도 돼 있네요. 예, 앞뒤 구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 얘네들을 다 한번 제거해 보고, 그 다음 요런 타일들도 있어요. 타일들은 방금 보여드린 것들이 다일 것 같아요. 거의 다 이제 비슷비슷한 타일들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카드 덱이 이렇게 한 벌 들어있습니다. 참 내용물은 별거 없죠. 게임 값은 이만 원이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재미있는 게임이었어요. 클라이밍류 게임 중에서 거의 정점을 찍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올해 게임 상황에서 보니까 한 칠 위에 올라와 있었던 것 같아요. 독일 에센 순위였던 것 같은데, 예. 일단 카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일짜리 카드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장 정도, 그 다음에 이짜리, 뭐 삼짜리, 사짜리, 컬러 톤이 약간 특이해요. 그 다음에 육짜리, 칠짜리. 뭐 카드에도 이름이 다 적혀 있네요. 자비에르, 뭐 빅토리아, 스티븐, 사람 이름 같아요. 퀸, 안토니, 엘리자베스, 리사. 뒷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카드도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. 좀 특이 사이즈 같은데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로는 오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세로는 팔 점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네, 이상 스카우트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